가닥 나온대요.
진우 가다 나와. 역시 백화점 엠브이지.
아, 네.
진우야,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지?
우리 엠브이지 라운지 갑니다.
오늘 그 부자들의 삶 엠브이지 라운지에 가볼 거예요. 잘 나오지 않냐 이거? 카메라 사길 잘했어.
근데 요거가 화질이 예쁘, 얼굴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편집 프로그램을 또 샀어. 더 이제 좋게 해야 될 거야.
아니, 동생이 보더니, 동생이 보더니 카메라 좋은 거 샀다 하더라고.
아, 그러면 실물이랑 틀린 거예요?
방구석 여보 조용하세요.
아, 네네.
형 집에 안 갔어?
아, 지금 못 가.
어, 또 거기 가보고 싶어갖고 또 엠브이지 또.
뭔가
픽업을 해줘야 들어가지.
진짜 기대 이하입니다.
네, 백화점은 롯데야?
백화점 올 때, 올 때가 아니, 아닙니다. 두 번째 등급, 말에서 두 번째.
얼마 써야 돼 그럼 여기서? 한 일 년에?
사천.
사천만 원? 난 여기서 사십도 안 써.
자, 보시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집니다. 라운지가.
저기가 그냥 엠브이지 일반 크라운, 크라운이 사천만 원이잖아.
그래서 그 이상.
여기는 그냥 라운지 천오백만 원 이상.
에이스, 네, 천육백.
천육백 이상? 우리는 근데 사천만 원 썼기 때문에 크라운이잖아. 그렇게. 형, 자, 형, 빨리 붙어.
네?
못 들어갈 수도 있어.
<laughs> 저도, 저도 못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왜 이래. 카드 갖고 왔다며. 여기 보시면 일반 등급 천육백만 원 이상, 크라운 등급 사천만 원 이상 라운지. 아주 어깨 뽕 장착하셨네요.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야? 아, 여기 아니지. 여기 내, 내일 집이지.
그래서 자동차 금액의 반액을 엠브이지 인정해준다, 이런 이벤트.
아, 진짜?
작년에는 미니 진행했었는데 올해는
아, 그 정해주는 그게 있어? 자동차?
그 차, 예, 작년에는 미니였었고 올해는 뭐야?
아,
비, 재규어, 랜드로버, 포르쉐 인피니티, 혼다, 미니 다 되네.
무슨 차량이야? 재규어 랜드로버를 사면 오십, 오십 퍼센트만큼. 어, 요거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은 엠브이지 등급까지 올라갈 수 있대요. 그래서 팔천만 원짜리 차량을 사면 사천만 원까지 인정해주는 거네?
음.
그럼 크라운 등급으로 들어갈 수 있네? 그치?
그러네.
오케이. 아, 이렇게.
카드를 긁는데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되면 벨 누르면 돼요.
아. 됐어? 아, 이렇게 열려요. <laughs> 들어가 봐.
정진우 고객님 되세요?
네.
네, 입실하신 거세요? 안녕하세요. 뭐뭐 적었어요? 뭐뭐 적었냐고요?
여기가 낫나 이런데요?
어, 거기 앉으면 좋을 것 같아.
저... 잠깐만요. 네.
오늘 다행히 사람 한 명도 없네. 원래 평일날 오면은 할머니들로 북적북적하는데.
이렇게 음료 주문하는 거. 얼굴 나오시면 안 되니까.
다과 행사 같은 거 있나 봐.
아, 따로, 네.
없어요.
오늘은 따로 없어요.
네. 네.
나는 아이스 초코. 아, 누르면 되나요?
아니, 아니요. 그냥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눌러.
아, 신기해가지고 찍고 있어요.
아이스 초코 두 잔이랑 바나나 주스.
아이스 초코 두 개랑.
아, 나 너무 좋아서 그래.
저 옆에
나 금수저들의 삶에 지금 들어와가지고 너무 신나서 그래.
일단 엠브이지 혜택은 최고 좋은 게 주차죠, 주차.
근데 나 오늘 페라리 끌고 왔거든?
그, 그거는 예외.
아니, 근데 원래 엠브이지 혜택 중에 valet parking이 있다면서.
발레파킹 있죠.
근데 페라리, 람보르기니 이런 거 못 맡기잖아.
못 맡기지.
근데 나는 너무 좋은 게 예전에 람보르기니 몰 때도 영화 보러 오면은 이 엘리베이터 타기 되게 힘들거든? 근데 엠브이지 주차장으로 들어가면 엠브이지 전용 엘리베이터 타고 그 롯데시네마까지 올라가면 돼.
응, 응, 응.
오늘 페라리 끌고 왔거든? 페라리 끌고 왔는데 람보르기니만큼 포스는 없으니까 직원분이 약간 이러시는데, 어어어.
다 조금 고, 고민해? 일철 고민? 응.
근데 나는 엠브이지 들어와가지고 감사하긴 하지 사실. 근데 근데 백화점 차원에서도 엠브이지 고객이 아니어도 밑에 끌고오면은 백화점에서 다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거기를 안내를 해주신 것 같은데, 나는 되게 그 꼬칼콘 치워주실 때도 되게 죄송스러웠어 진짜로.
그렇지. 응. 고맙지, 그때 날 좋은데.
그럼 뭐 어떻게 페라리 끌고 다니는 거야? 너는 그러면 valet parking 맡겨?
아니요, 거의 그냥 제가 주차해. 왜냐면 발레파킹 맡기면 때는 이제 만차일 때. 그다음에 크라운 같은 경우는 주차 혜택이 여기 한 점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점에 주차 엠브이지 다 이용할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엠브이지로 되면 전국에서 다 엠브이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전, 전국 엠브이지 라운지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엠브이지 조건이 다 틀리잖아, 전국적으로.
전국적으로 틀린데 그건 이제 가장 낮은 등급은 전국적으로 다 다르고 그 위에 크라운 등급은 전국 동일 사천 이상인데.
음, 일억도 있어 청담은. 근데 요 보면은 또 코코아가 뭉쳐서 나왔어.
그렇지, 그것 좋고.
그렇게 엄청 고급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하진 않아.
어, 고급스럽진 않아요. 음료가 고급스럽진 않고 리필 가능한 음료, 리필 안 되는 음료를 따로 구분해서 소개를
예.
음, 나 물어보고 싶었어요.
해줘서 뭐, 예, 예.
리필 되는지.
주스는 안 되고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리필 되냐? 되냐?
뭐 생강차였나? 아무튼 그 몇, 몇 가지.
아, 뭐 더 먹고 싶은 마음도 없어 사실. 뭐 어?
음, 음.
사람이 명품이면 되지.
그럼
야, 나는 이게 한 번 돼서 한 십 년이나 오 년 가면 모르겠지만 일 년마다 갱신된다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나는 그렇게 살 것도 없지만 사실
그치, 매년 달라. 그 등급도 기준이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매년 해마다 조금씩.
우리 같은 경우에는 전자제품이나 냉장고 이런 거 사면 하이마트 같은 데 가격 비교해갖고 사지 않을 거야. 근데 혜, 혜택으로 치면 이런 거 있지. 내가 만약에 무슨 뭐 이런 결혼식 때문에 있어서 뭐 이런 반지나 주얼리나 이런 것들을 한 천삼백만 원치를 샀는데 내가 냉장고를 사는데 사면은 사백만 원이야, 여기서는.
그렇지.
근데 가격 비교했더니 하이마트에서는 이백만 원 후반이야. 그럼 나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만 원까지 채워가지고 요 라운지 일 년 동안 치료받잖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게 또 롯데백화점을 꾸준히 이용할 사람이면 여기서 전자제품 사는 게 유리한 게 뭐냐면은 오백만 원짜리를 사면은 캐시백으로 백만 원 정도 준다 그런 게 있어.
응. 아, 진짜?
근데 그거를 현금이 아니라 롯데백화점 상품권으로 준단 말이야. 그 삼성에서도 뭐 엘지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다 자기네들이 고객을 위해서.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백만 원짜리 하이마트 갈 사람이냐 아니면은 오백만 원 주고 사고 백만 원어치 롯데 상품권을 받을 것이냐, 그게 선택하면 되는 건데.
아, 그러니까 소비가 또 소비를 부르는 거네.
그렇지.
백화점에서 하는 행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줘.
금토일 날 상품권 행사가 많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저도 여기 와서 알았는데 이제 카카오톡 풀친을 추가를 하면은 이제 이번 주는 어떤 행사가 있고 백화점 크라운 라운지
응. 이렇게? 아, 이렇게 와요. 자, 그럼 여기서 뭐, 뭐, 뭐 해봤어? 너 같은 경우에? 뭐 여자 만나기 행사 이런 거 아니야?
여기서 그런 거 같고 <laughs> 어, 뭐 미팅 이런 건 없고 여기 안에 있는 네일샵에서 와가지고 핸드 마사지 서비스 한 십오 분짜리 코스로 그런 거 해줄 때 한번 받아봤고 무료로.
아, 진짜? 응, 응,
그 다음에 뭐 특별 다가와서 뭐 빵 같은 것도 나올 때 있고 수박 화채, 여름에는 수박 화채도 나오더라고요.
응. 아, 진짜?
음.
금수저들도 수박을 먹습니다.
쫓겨나면 안 해도 돼.
자, 이제 갑시다.